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조동사 have to에 관하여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조동사 have to는 다른 조동사와 좀 달리 만약에 can이 있잖아요. 그러면 I can, you can, he can 하잖아요. 그 다음에 I can 해서 의문문으로 가려면 can I 하면 되잖아요. 근데 have to는 주동사하고 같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he has to go 하면 그는 가야 한다잖아요. 이걸 의문문으로 만들면 여기에 does가 생략됐죠. 그래서 he does have to인데 does 다음에 동사가 바로 나오면 does를 없애고 동사 s나 es 붙이잖아요. 그래서 he has to 해요. 그럼 의문으로 만들면 does he have to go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렇죠? 그 다음 I have, you have 3층 단수는 has죠? 그러니까 have to가 들어갈 때는 그냥 do you have to study 해야 하니, 그래서 반드시 해야 하니 이렇게 의문문을 만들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과거로 갈 때는 have나 has가 있죠? 이거의 과거가 뭐예요? Had죠. 그래서 I had to go. 그래서 I did have to 라는 것을 줄여서 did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did를 없으면 동사의 과거를 쓰잖아요. 그래서 I had to go 합니다. 그 다음에 이 have to는 동명사로도 쓸 수가 있어요. 제가 요리하는 건 재밌다 한번 해보세요. 요리하는 건 재밌다.
Cooking is fun.
Cooking is fun 하죠. 그러면 요리해야 하는 건 재밌지 않아 하면요.
요리를 해야 하는 건 having to cook.
그렇죠. 그래서 have에다가 ing를 붙여서 동명사 꼴로 씁니다. 그래서 having to cook is not fun. Having to get up at 7 o'clock is not easy 해서 having to를 동명사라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는 되지 않습니다. 이 have to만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having to는 전치사하고도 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나는 일찍 일어나야 하는 것을 걱정한다. 한번 해보세요. 나는 내일 일찍 일어나야 하는 걸 걱정한다 해보세요.
Having to get up early.
그러면 일찍 일어나야 하는 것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 나는 일찍 일어나야 하는 걸 걱정한다 그러면 I worry that절로 받으면 되죠. I worry that 뭐 I have to wake up
Early.
Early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러면 that절로 안 받고 I worry about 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that절을 안 받고 I worry about, 그렇죠.
Having
Having to wake up, get up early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have to를 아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동명사로 쓸 수도 있고 전치사 다음에서도 have to를 쓸 수가 있어요. 보세요. Without이 뭐죠? 뭐뭐뭐 없이 하죠. 그렇죠. 그러면 제가 you can't be good at 뭐 English. 그 다음에 영어 공부하는 것 없이 하면 without studying English 하죠. 영어 공부해야 하는 것 없이라는 표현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without having to study 뭐 English 이렇게 하면 됩니다.
Having to study.
그래서 have to가 조동사로도 쓰이면서도 동명사로도 쓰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 조동사에서 해야 한다라는 말이 have to 말고 또 뭐 있죠? 잘 쓰는 거. 아, should가 있죠. Should 해야 한다. 그죠? 그 다음에 must 반드시 해야 한다. 그 다음에 ought to 반드시 해야 한다. 조동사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have got to도 있습니다. Have got to. 그래서 have got to는 I want to go를 I wanna go라는 것 같이 슬랭으로 짧게 얘기하는 식으로 이것도 I have got to 그러면 I gotta라고 해요. 그래서 I gotta go 그러면 나 갈 거 가야 한다라는 뜻인데 조만간 가야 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I have to go. 어떤 사람 이렇게 하고 어떤 사람 I gotta go 해요. 그러면 I gotta go 그러면 나 곧 가야 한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뜻이. 그 다음에 부정은요. 제가 You should not 하면 넌 하지 않아야 한다예요. He must not 하면 반드시 하지 않아야 한다죠. 그렇죠? 그 다음에 ought나 have to는 교재에 보면 자세히 설명이 나왔습니다. 이건 부정문을 많이 안 써요. 아, have to, 그 다음에 has to가 있죠? 근데 부정은 이렇게 가야죠. He doesn't He doesn't have to go. 이걸 다 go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he should not go 그러면 그는 가지 않아야 한다고. He must not go 하면 그는 반드시 가지 않아야 한다. He doesn't have to go 하면 가지 않아도 돼 해서 뭐하고 같아요? He doesn't need to go 하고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갈 필요가 없어. 어떤 사람은 가지 않아도 돼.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 다음에 과거는요. He didn't have to go. 그럼 뭐예요? 가지 않아도 됐었어가 됐겠죠. 근데 should나 must 과거가 있어요. 근데 조동사에서는 과거로 못 나타냅니다. 그래서 나중에 have 동사를 배우신 다음에 조동사하고 have 동사가 같이 나오면 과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나중에 제가 have 동사 강의한 다음에 조동사하고 have 동사 합해가지고 영작하는 건 연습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have to, 그쵸? Have to, has to, 그 다음에 had to, 그 다음에 should나 must 가지고 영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그녀는 여기 7시에 오지 않아도 돼.
She doesn't have to come here at 7 o'clock.
She doesn't have to come here at 7 o'clock. 내가 뭘 해야 했었니?
What did I have to do?
그렇죠. What did I have to do? 너는 우유를 마시지 않아야 한다.
You should not drink.
그렇죠. You should not drink milk. 그죠? 너는 그녀에게 몇 시에 전화를 해야 했었니?
What time did you have to call her?
What time did you have to call her? 하면 되겠죠. 자, 너는 반드시 늦지 않아야 해.
You must not be late.
그렇죠. You must not be late. 너는 영어 공부할 시간을 찾아야 한다.
You can
너는 영어 공부할 시간을 찾아야 한다.
You have to find. You have to make time to study English.
Make time은 시간을 내다고 find time은 시간을 찾다 합니다. 그래서 you have to make time 하면 시간을 내야 한다. You have to find time 비슷해요. You have to find time to study English. You have to make time to study English 해야죠. 누가 계속 요리를 해야 했었니?
Who has to keep cooking?
그렇죠. Who
Has to.
누가 계속 요리를 해야 했었니? 그럼 현재의 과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렇죠.
Had to.
Who had to. 그래서 who had to keep cooking 하면 돼요. 그래서 have to, should, must가 긍정에서는 비슷하게 돼요. 우리나라에서는 should가 가장 약하다 해요. 그 말이 맞아요. You should go. 가야 한다. You must go. 반드시 가야 한다. You have to go. 너는 꼭 가야 한다. 근데 회화라는 건 언어는 감정을 어떻게 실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잖아요. You should go. 그렇죠? You must go. 다르잖아요. 네, 그거에 너무 이렇게 빠져들어가지고 아, 이럴 때는 꼭 해야 된다. 그냥 편하게 쓰시면 돼요. 대신 부정일 때는 다르다는 걸 항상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녀는 몇 사람을 초대해야 하니?
How many people does she have to invite?
그렇죠. How many people does she have to invite? 그 다음에요. Must는 회화체에서는 잘 안 씁니다. Must는 글 쓸 때나 많이 쓰고 회화체에서는 많이 쓰는 게 have to입니다. 그래서 뭐 you must not go 부정에서는 뭐 상관없는데 내가 무엇을 해야 하니? 그러면 what should I do? What must I do? What do I have to do? 하는데 대개 have to를 더 많이 써요. 그 다음에 should는 또 뜻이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3권에 보면 조동사 편에 보면 whose car is this? 해요. 이게 누구의 자동차니? 그러면 it should be hers. 이건 그녀의 뭐 차 이어만 해. 이어야만 해. 그 말은 뭐 이게 틀림없어. It must be her car. 그 표현하고도 비슷합니다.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전화를 해야 했었어. 나는 그녀에게 전화를 해야 했었어.
I had to call her.
그렇죠. I had to call her. 그 다음에요. Have to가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 have to는 주동사하고도 나올 수도 있고 비동사하고 나올 수 있죠. 그래서 I do have to, I am gonna have to. 그 다음에요. I may have to, I might have to. 그 다음에 I would have to. 이렇게 have to가 조동사끼리도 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I used to have to 해요. 그러면 만약에 have to가 없으면 나는 가야 할 거야 라는 표현을 못 해요. I'm gonna go. 난 갈 거야. I will go. 난 갈 거야. I have to go. 가야 한다. 가야 할 거야 하려면 어떻게 해요? I am gonna have to go. 아니면 I will have to go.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면 그녀는 여기 와야 할지도 몰라 하면요.
She may have to come.
그렇죠. She may have to come here 하죠. 해보세요. 아, 그녀는 요리해야 할지도 몰라.
She may have to.
She may have to cook 해요. 그 다음에요. used to를 한번 가지고 would는요. would have to는 may하고 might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I would have to go. 그러면 가야 할지도 몰라. I might have to go 하고 비슷합니다. 그러면 used to를 한번 하고 나는 그녀를 도와줘야 하곤 했었어 하면요.
I used to have to help her.
그렇죠. 그래서 I used to help her 하면 나는 그녀를 과거에 도와주곤 했었다잖아요. 그러면 도와줘야 하곤 했었다. 그 표현을 하려면 I used to have to help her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have to는 동명사도 쓸 수 있고 전치사 뒤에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do동사하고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gonna도 be동사하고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조동사와 또 조동사끼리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대신 다 되는 거 아니에요. 다 되면 좋은데 쓸 수 있는 것만 이렇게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교재에 보면 제가 have to 3권에 보면 제가 설명을 잘 해놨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동사 have to에 관하여 조금 알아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